안녕하세요. 인천 동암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이준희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디지털 문해력 교육과 관련된 고학년 기초 개발 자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학년 기초 단계에서는 만들어진 성취 기준을 바탕으로 다음과 같은 열두 가지의 단원을 구성하였습니다. 디지털 과의존 예방, 개인정보 보호 등과 같은 윤리사회적 측면의 부분도 있고, 그 외에 도구 사용과 관련된 방법적 측면을 다룬 단원들, 그리고 디지털과 관련된 기본 지식적 측면을 다룬 단원 등으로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열두 개의 단원을 제작을 할 때에는 design thinking의 모형을 적용했습니다. design thinking이란 디자이너가 새로운 작품을 디자인하는 과정 속에서 사람들의 요구를 반영하고 조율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착안된 모형인데요. 이처럼 학생들이 학습을 하면서 서로 간의 공감을 바탕으로 소통과 협력을 통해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여 주체적인 학습자로 거듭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design thinking은 다음과 같이 공감하기, 문제 찾기, 생각 키우기, 실천하기, 마지막으로 평가하기 총 다섯 가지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차시는 모형에 맞는 단계와 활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활동 중 다양한 스마트 도구를 활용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열두 가지의 단원 중 오늘 첫 번째 단원에 해당하는 디지털 사회와 윤리, 디지털 역기능 예방과 실천에 관련된 단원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단원에 해당하는 성취 기준은 디지털 역기능의 사례를 찾아보고 디지털 역기능 예방의 필요성을 이해한다 입니다. 그래서 이 성취 기준을 바탕으로 본 단원의 제목을 디지털 과의존을 예방해요 라는 제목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디지털 문해력 교육 교재는 교사용 교재와 학생용 교재로 나뉩니다. 교사용 교재의 경우 위와 같은 교사용 안내 가이드가 일 쪽부터 삼 쪽까지 수록되어 있습니다. 학교에서 많이들 사용하시는 교사용 지도서와 비슷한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사용 안내 가이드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장에는 단원을 구성하게 된 의도와 함께 단원에서 등장하는 생소한 용어들을 정립을 하고 있습니다.
본 단원에서는 먼저 사회현상을 짚고 넘어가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스마트폰과 스마트 기기가 보급이 되면서 청소년들의 인터넷 사용 시간이 급증한 것과 더불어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교 현장에서 원격 수업이 확대되어 학생들이 스마트 기기와 함께하는 시간이 굉장히 늘어났는데요. 특히 초등학생들 사이에서는 틱톡과 같은 에스엔에스 활용이 유행처럼 번지기 시작을 하면서 디지털 과의존 학생들의 증가 추세가 매우 가파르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디지털 과의존을 예방하기 위해 본 단원에서는 디지털 과의존과 관련된 내용을 다루고자 합니다. 교사용 안내 가이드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기본적인 목표, 그리고 관련 교과, 성취기준, 평가 계획, 지도 유의사항 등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특히 관련 교과나 성취 기준을 제시함으로써 선생님들께서 교과 수업 시간에 활용할 수 있는 활용도를 높이고자 제작을 하였는데요. 제시되어 있는 교과 외에도 선생님들께서 현장에서 수업을 하실 때 관련이 되어 있다고 판단되시는 교과의 경우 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 단원의 학습 목표는 디지털 과의존의 폐해를 알아보고 예방의 필요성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관련 교과로는 실과와 국어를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단원 내에 적용할 수 있는 교과가 이 두 교과를 제외하고도 수학이나 도덕 교과에도 활용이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평가 방법 같은 경우는 관찰평가, 동료평가, 자기평가 이렇게 총 세 가지 평가 방법으로 제시되어 있는데요. 이는 평가 자체가 과정중심 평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현장의 상황에 따라서 평가 방법을 다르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본 단원이 디지털 과의존에 관련된 단원이다 보니 학습을 진행하면서 학생들이 스마트 기기가 무조건적으로 나쁜 것이다 라고 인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 자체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를 갖지 않도록 선생님들께서 이 부분에 유의를 하시면서 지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교사용 안내 가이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단계별로 수업 개요를 간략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차시별로 활용이 가능한 스마트 도구를 배너 형태로 조그맣게 첨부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기 활용을 통해서 수준별로 심화학습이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단원을 마치고 흥미롭게 읽을 수 있는 참고 자료나 읽을 거리들을 제시해 놓았습니다.
지금부터 실제 학생용 교재에 수록되어 있는 페이지를 함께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공감하기 단계인데요. 공감하기 단계는 학생들이 생활 속에서 사례 제시를 통해서 문제를 인식하는 과정입니다. 어, 생활 속에서 문제를 공감을 하면서 학습에 대한 필요성을 제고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간단한 영상과 네, 본문을 수록해 놓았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큐알코드가 조금 눈에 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큐알코드와 하이퍼링크를 제공을 해서 학생들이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수업이 가능하도록 저희가 구성을 했으면, 했, 했고요. 그리고 혹시 스마트 기기 활용이 불가능한 환경이더라도 영상의 내용을 알 수 있도록 간략하게 어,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본차시에서는 스마트폰으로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무엇을 하는지에 대한 영상과 함께 기술이 발전하고 편리한 삶을 살고 있다는 점을 제시하였는데요. 여기서 스마트 기기를 올바르게 사용하고 있는 것인지, 혹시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 어떠한 문제점은 없었는지 등의 질문을 던지면서 학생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가 공감의 범위를 조금 늘려보고자 합니다. 본인만이 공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학급 친구들도 함께 공감을 한다는 점을 이 페이지에서 보여주고자 했는데요. 뭐 그래프를 작성한다거나 친구들과 토의나 협의를 한다거나 하는 과정을 통해서 인식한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파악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어, 이 페이지에서는 선생님들께서 현장에서 자주 사용하시는 구글 폼과 같은 어, 스마트 도구를 활용해 조사를 하실 수도 있고요. 사 학년 수학 교과 시간에 학습한 막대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 기기로 인한 변화가 자기 자신만의 문제가 아니라 어, 모든 사람들이 공감을 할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가장 좋은 네, 이 차시의 활용 방법이고요. 다만 학생들이 스마트 기기 사용으로 인해서 변화가 부정적인 것만 나오지 않도록 안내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문제 찾기 단계입니다. 공감하기 단계에서 인식한 문제를 구체화하는 과정인데요. 어, 학생들이 문제를 구체화하기 위해 위한 발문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나오는 이 조사는 어, 자가진단은 스마트 쉼센터에 탑재되어 있는 디지털 과의존 자가진단법인데요. 자신의 상태를 어, 점검하고 인식한 문제가 우리의 삶과 긴밀한 연관성이 있음을 알게 되는 차시입니다. 네, 스마트 도구를 활용해 학교 내외에서 학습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문제 찾기 단계에서는 어, 학습할 내용 중 가장 기초적인 내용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해를 기반, 기반으로 하는 차시이기 때문에 암기보다는 공감을 바탕으로 학습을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는 디지털 과의존과 관련된 문제점 세 가지를 제시했는데요. 어, 학생들이 자신을 돌아보면서 디지털 과의존과 관련된 경험을 떠올릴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마인드맵을 어, 통해서 문제를 객관화하고 체계화하면서 이를 에스엔에스나 패들렛에 게시를 한다면 학급 전체의 경험을 나누는 활동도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생각 키우기 단계입니다. 생각 키우기 단계는 실천하기 단계를 위한 전 단계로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는 차시입니다. 본 단원에서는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그림과 함께 빈칸 채우기 형태로 제시를 했는데요. 교사용 교재에는 지도서와 같이 답안이 모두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입장에서 생소할 수 있는 단어의 경우에는 교사용 안내 가이드 일 쪽 용어 정리에 뜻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루빅스 큐브에서 착안해 만든 퍼즐 게임을 함께 제시했습니다. 간단한 게임이나 협업, 그림 그리기 등 학생들이 흥미를 느낄 수 있는 만, 있을 만한 소재를 통해서 지식 습득이 가능하고요. 다른 단원에서는 빈칸 채우기, 뭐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자료 조사하기, 우리 주변의 문제 해결하기 등의 활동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네, 이 퍼즐 게임의 답은 팝콘 브레인, 디지털 치매, 소음성 난청, 디지털 격리 증후군이 되겠습니다. 또한 기사나 영상, 그래프, 도서 등과 같이 다양한 매체 자료를 활용한 수업도 구성해 보았는데요. 단원 내에 차시별 내용과 관련된 다양한 교과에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 차시에는 관련 교과를 실과로 분류를 했으나 실제로는 도덕이나 수학 교과에서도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실천하기 단계입니다. 어, 지금까지 세 가지 단계를 통해서 확인한 문제와 해결 방법을 직접 실천을 해보는 단계인데요. 이 전 단계에서 학습했던 내용을 적용해 봄으로써 성취감을 부여할 수 있고 습관화를 목표하고자 합니다. 본 단원에서는 공익 광고를 활용한 실천 활동을 안내했는데요. 미리 캔버스를 활용해서 공익 광고 만들기 활동까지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다른 단원의 경우 이 단계에서 캠페인 참여 활동, 디지털 기기로 문제 해결하기, 여행지 안내장 만들기 등의 어, 스마트 도구를 활용할 수 있는 활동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평가하기 단계입니다. 평가하기 단계는 교사용 안내 가이드에 제시되어 있던 평가 기준에 따라 평가가 가능하신데요. 이 외에도 현장 상황에 알맞게 선생님들께서 평가 방법을 수정하셔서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여섯 번째, 더 나아가기 단계입니다. 어, 수준별 심화학습 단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스마트 도구를 활용을 해서 학생들이 협업해서 해결할 수 있는 과제를 제시해 놓았고요. 이 차시에는 자신의 다짐을 적고 실천 여부를 확인해 보는 활동을 제시했습니다. 어, 이를 통해 학교에서 진행된 수업을 가정과 함께 연계해서 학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클로바 더빙을 활용해 디지털 과의존 예방 표어 만들기 활동을 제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참고자료 단계입니다. 본 단원에서는 더 나아가기 단계에 제시되었던 클로바 더빙 활용 방법에 대한 자료를 어, 구성을 해보았는데요. 보통 새로운 스마트 도구 활용법이나 읽기 자료, 관련 사이트 소개 등과 같이 단원과 관련이 있는 다양한 자료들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어, 읽기 자료의 경우 다음과 같이 어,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에스엔에스와 관련된 단원에서는 영화와 개인정보 유출과 관련된 내용, 그리고 컴퓨팅 기기와 관련된 단원에서는 휴대전화의 발전 과정 등 학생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주제와 이야기들을 수록해 놓았습니다. 네, 이상으로 디지털 문해력 교육 교재 초등학교 고학년 기초 파트에 대한 안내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